네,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생존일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, 현재 시각은 오전 다섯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저는 출근 준비를 하기 위해 일어났는데 아침 시간이 바쁩니다. 그렇지만 제가 오늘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출근하기 전에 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요즘 네, 코로나 때문에 경제시장이 참 암울하고 주가가 아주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뭐 한강에 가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저는 그게 우려되는 게 아닙니다. 사무실에서 또 여러분들이 항상 잘 즐겨 찾는 블라인드라든지 아니면 뭐 포탈, 그리고 은행을 간다 하더라도 지금 사람들이 빚을 내서 주식을 하겠다라는 그런 말들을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, 과연 지금이 주식시장에 들어가야 될 타이밍일까요? 저는 과거 영상에서 제가 왜 주식에 투자하지 않는지에 대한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뭐 현재 그 영상은 비공개로 전환이 되었지만요. 아무튼 간에 중요한 점은 이렇습니다. 과거 우리가 현, 야, 과거부터 해서 우리가 지표로 삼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간 지표입니다. 예를 들어 어, 뭐 대공황 시절에 어린아이가 주식 종이를 가지고 놀고 있는 것을 본 어떤 한 금융학자가 이것은 꼭지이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. 근데 지금 은행에 가보면 또 증권회사에 가보면 애를 들쳐업고 주식 계좌를 만들러 온 아줌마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신입사원들 중에서도 자기가 이 콧대 묻은, 코 묻은 이 돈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하겠다라는 글들도 인터넷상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이 개미들의 돈, 누군가는 노리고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 처음으로, 어, 한 회사의 주가를 열심히 한번 지켜봤는데요. 예를 들어서 십만 원, 구만 원, 팔만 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그 벽이라고 한 게 있을 때 계단이라고 보통 우리가 많이 비유를 하잖아요. 근데 그 십만 원대, 그 다음에 구만 원대에서 상당히 공방이 심합니다. 그러니까 누군가는 열심히 사려고 하고 또 누군가는 열심히 팔려고 한다는 겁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그 어떤 그, 그 각각의 그 층수를 하나의 심리적인 진입 장, 진입 시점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 난 오만 원이면 들어갈 거야. 뭐 사만 원이면 들어갈 거야. 제가 생각했을 때 어떤 큰 세력들이라든지 뭐 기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은 그 개미들의 심리를 역으로 이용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제가 만약에 어떤 금융회사를 음료, 운용한다면 참으로 돈 빼먹기 쉬운 타이밍이 현재 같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주변에요. 또 제가 신입사원 때 어, 주식 투자해가지고 번 돈으로 자동차를 사겠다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 그 돈으로 자동차 산 사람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. 다 깔아먹었고요. 그 중에 일부는 그 다음에 비트코인으로 들어가서 이 차로 빚까지 내가면서 투자했지만 다 깔아먹었습니다.
여러분들, 직장인 여러분들, 저와 같은 여러분들은 제발 이런 일이 안 일어나길 바랍니다. 저희 아버지 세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저희 아버지 세대를 주식 때문에 돈 날려가지고 저희 어머니하고 뭐 이혼한 애 만에 얼마나 싸웠습니까? 고점에 물려가지고 얼마나 다들 피, 피눈물 다 한 번씩 흘려보셨습니까? 지금 들어가시면 똑같은 일 반복됩니다. 역사는 반복되고요. 그럼 과연 주식시장 타이밍은 언제인가? 그건 저도 모르지만 저도 기회를 노리고는 있습니다. 그런데 분명 지금은 아니고 아마 지금, 지금 진입해서 투자해가지고 크게 잃으신 분들이 아, 역시 주식은 하면 안 되나 봐. 아, 주식 이제 쳐다보기도 싫어. 싫어. 나 지금 앱 지웠어. 이런 말이 나오면 그때가 과연 저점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랜만에 올린 영상이어서 두서가 없고 또 버벅거리고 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메시지는 정말 간단합니다. 오늘 아홉 시 혹시 현금을 쥐고 주식시장에 뛰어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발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. 잠시 보류하시고요. 여러분이 힘들게 욕 얻어 처먹으면서 번 돈 정말 아까운 돈입니다. 잠깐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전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